좋은 아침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오늘의 제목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가 되면 사람들은 어디에서나 축하를 나눕니다. 문화와 전통에 따라 축하하는 방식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새해를 축하하지 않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사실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은 새해를 초조하게 기다려왔습니다. 왜 그럴까요? 가장 큰 이유는 모든 사람들이 새해 새로운 시작을 소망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고대에는 새해 축하 행사가 대부분 농업에 영향을 주는 천체의 주기를 기반으로 했습니다. 거기에 다른 문화 및 종교적인 의미들이 후에 추가되었습니다. 그러나 도시 생활을 하는 현대인들은 더 이상 이러한 전통적인 생활 방식을 따르지는 않습니다. 천체의 주기가 바뀐다고 해도 사람들이 반드시 새로운 직장이나 새로운 학기를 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현대인들은 새해가 되었다고 해서 특별히 생활이 달라질 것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여전히 새해를 축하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 설명할 수 있겠지만 근본적으로는 새해에는 사람들이 거부할 수 없는 깊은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새해를 만드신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해와 달을 만드시고 천체의 순환을 결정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궁창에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누게 하라. 또 그 광명으로 하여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이 이루라. 창세기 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실 때 이미 해와 달과 별과 같은 천체의 순환과 순서를 정해서 우리의 삶의 우주적인 질서와 시간의 흐름 그리고 그 패턴을 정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연한입니다. 한 해의 한계를 정하시고 새해의 시작을 정하셨던 것입니다.
따라서 연간의 주기는 하나님의 창조의 일부입니다. 사람들은 긴 역사를 통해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이 정하신 그 비밀을 발견해 왔을 뿐입니다. 이제는 사람이 그런 우주와 시간의 질서에 담긴 하나님의 섭리를 다 깨우쳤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 해 한 해 새로운 해를 맞을 때마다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한 가지만은 분명하다고 믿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새해가 새로운 기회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새해는 누구에게나 축복이고 은혜입니다. 이 새로운 기회와 축복을 어떻게 우리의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중요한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고 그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모든 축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이 당신의 삶의 중심에 거하게 하시고 여러분을 다스리게 하시고 겸손히 그분을 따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고 더 많이 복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듯이 주님은 당신의 종인 모세와 아론에게 자기 백성을 이렇게 축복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새해를 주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런즉 새해는 모름지기 이렇게 복 주시기 원하는 주님을 가까이 하고 첫날부터 끝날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축복이 그분으로부터 흘러 나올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행복한 새해를 맞이할 준비가 되셨습니까?